안녕하세요. 책멍써니예요. 오늘은 하루 책 읽어드릴게요. 여기 그림에 보이는 친구가 행복이라는 이름의 하루살이랍니다. 써니군, 꿈나라에 빠졌어요. 써니군 하루살이 알아요? 산책할 때 막 잡으려고 애썼던 날아다니는 친구예요. 근데 잡으면 안 되죠? 어느새 가을이 찾아왔어요. 이슬이 내리는 고요한 새벽에 하루살이 행복이가 세상으로 나왔어요. 행복이는 기지개를 켜듯 새하얀 날개를 펼쳤어요. 별빛들이 하나둘 사라져가는 것을 바라보며 사뿐히 날아올랐어요. 행복이 곁에는 함께 태어난 쌍둥이 불행이가 있었어요. 불행이는 눈을 뜨자마자 말했지요. 행복아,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가 하루밖에 살지 못한다는 것을 모르는 거니? 행복이는 날개를 더 크게 펼치며 온몸으로 산들바람을 감쌌어요. 불행이가 슬픈 이야기를 했지만 행복이의 날개짓은 멈출 수 없었어요. 행복이는 날개짓을 할 때마다 마음이 두근두근 설레었어요. 불행이는 태어난 곳에서 하루 종일 꼼짝하지 않고 울기만 했어요. 행복이는 맑은 공기를 깊이 들이마셨어요. 그리고 온 힘을 다해 날개를 펄럭이며 하늘을 뚫고 날았어요. 행복이가 지나는 곳에는 날개 자국이 남았어요. 더듬이에 잠시 내려앉았던 햇빛 가루와 함께 말이에요. 행복이는 곧 일어나면 잊어버릴지도 모를 누군가의 꿈속으로 날아갔어요. 마치 영화를 보듯 단꿈에 젖은 사람들의 얼굴을 가만히 바라보았어요. 하늘은 지평선에 내려앉아 몸을 파르르 떨며 피식 웃었고 아침 햇살은 지평선을 가볍게 툭툭 치며 인사했어요. 행복이는 햇살 사이를 날아다녔어요. 그리고 아침 이슬을 머금은 석류나무를 발견했어요. 행복이는 수줍은 듯 얼굴을 내민 석류를 맛보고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는 빨갛게 익은 석류의 달콤한 맛에 흠뻑 빠져 잠시 생각했어요. 이곳에서 하루를 다 보내도 좋을 것 같아. 바스락! 행복이는 그 소리를 듣고 재빨리 다시 날아올랐어요. 행복이의 날개가 고양이의 눈을 느꼈던 순간이지요.
야옹, 내가 널 잡을 테야. 꼭 잡을 거야. 그럼 나는 달아나지. 바로 달아나야지. 야옹, 내가 널 잡아먹을 거야. 이리 와. 고양이의 발톱이 행복이의 날개 끝에 닿을락 말락, 행복이의 날개가 고양이의 수염에 스칠락 말락. 행복이는 낄낄 웃음을 터뜨리며 고양이와 한참을 놀았어요. 쫓고 쫓기고 뛰고 구르고 넘어지다가 고양이는 힘이 다 빠졌는지 그대로 땅바닥에 누워버렸어요. 행복이도 고양이의 배 위에 살포시 몸을 뉘었어요. 그러자 행복이의 날개가 밝게 물들었어요. 둘은 햇볕 속에서 깊은 잠에 빠졌어요. 어, 어떡하지? 너무 늦어버렸어. 행복이는 눈물을 흘리며 잠에서 깨어났어요. 왜 이렇게 많이 자버린 거야? 얼마나 많은 시간을 놓친 걸까? 들판에 핀 모든 꽃을 맛보고 산에도 가보고 싶었는데 이제 어떡하지? 야옹, 자꾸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정신없이 날아다니기만 하면 내가 꼬리로 너를 차버릴 거야. 언제 일어났는지 고양이가 소리쳤어요. 그럴 시간에 이곳을 먼저 둘러봐. 여기에도 꽃이 이렇게나 많잖아. 가장 예쁜 꽃을 골라봐. 냐옹. 행복이는 활짝 핀 해바라기 꽃 위로 날아갔어요. 수천 개의 달콤한 맛이 한꺼번에 느껴졌어요. 달콤한 맛 말고 다른 맛은 어떨까? 바다는? 행복이는 바다의 맛이 궁금했어요. 야옹, 바다? 어디에나 있는 곳이 바로 바다야. 고양이가 조개 껍데기를 물고 와 보여주며 물고기 흉내를 냈어요. 행복이의 날개가 진주빛으로, 음, 진주빛에서 은빛으로 바뀌고 물고기의 비늘처럼 단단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더, 더, 더 커졌어요. 행복이는 하늘을 올려다 보았어요. 그곳에는 여러 색깔의 물고기들이 떠다니고 있었어요. 행복이는 그 색깔을 모두 날개에 담았어요. 불쌍한 하루살이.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던 지렁이가 말했어요. 그래봤자 저물어가는 하늘처럼 어두운 색일 뿐이야. 행복이는 작은 물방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았어요. 행복이의 눈에 비친 날개는 밝게 빛나는 은빛이었고 부드럽지만 튼튼했어요.
이 세상에 태어난 가장 친한 친구가 된 고양이처럼 말이지요. 고양이는 행복이를 웃게 해주려고 자신의 꼬리를 잡기 시작했어요. 뱅글뱅글 돌며 계속 허탕만 치는 고양이의 모습을 보며 행복이는 온몸에 힘이 빠질 정도로 웃었어요. 날개는 점점 무거워졌어요. 행복이는 날개를 늘어뜨리며 고양이를 가만히 바라보았어요. 지평선 위로 구름이 미끄럼틀을 타고 있었어요. 행복이는 단풍나무를 향해 날아갔어요. 그리고는 붉은 단풍나뭇잎 사이에 알을 낳았어요. 행복이가 알에게 말했어요. 온통 어두운 하루를 만날지라도 날개를 펼치며 처음 만나는 세상과 인사 나누기 좋은 곳이 될 거야. 어리석긴. 가만히 듣고 있던 나무줄기가 말했어요. 가을바람이 나뭇잎을 다 날려보내면 어디로 갈지 몰라. 어디서 태어날지 모른다니까. 그 말을 들은 나뭇잎들은 화가 났어요. 나뭇잎들은 알을 감싸며 말했어요. 꼭 안고 날아갈게. 우리는 바람을 타고 나는 걸 무지 좋아하거든. 행복아, 지금 어디로 가려는 거야? 우리가 하루밖에 살지 못, 못, 점점점점. 불쌍한 하루살, 점점점점. 어리석긴 가을바람이 나뭇잎을 다, 점점점점. 고양이는 거칠게 숨을 쉬며 지평선을 향해 꼬리를 흔들었어요. 그곳은 어스름한 새벽빛이 나타나고 사라지는 곳이었어요. 슬픔을 안고 사라지는 것도, 밤하늘을 온전히 느끼는 것도, 너의 꼬리를 잡는 것도 모든 것이 행복이야. 하루를 살아도. 행복이는 하늘 깊숙한 곳으로 빠르게 날아올랐어요. 자수정으로 물든 어느 산속으로, 어쩌면 차가운 눈조각이 남아있을 어딘가로 떠났어요. 혹시라도 운이 좋다면 또 다른 하루를 살 수 있는, 그 조각들을 담을 수 있는 곳으로 말이지요. 하루를 산다고 해서 하루살이지만 어찌 보면 우리도 하루살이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열심히 사는가에 따라서 그 시간이 각자 달라지겠지만요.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